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6장 16절에서 17장 1절과 창세기 17장 16에서 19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86세였더라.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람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람이 이에 여호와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한 마음으로 저도 말씀 전하고 여러분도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은 창세기 17장 1절의 뒤에 부분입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요거를 결론적으로 잘 설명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죠. 다시 읽어드릴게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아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전능하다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이룰 수 있다. 전지전능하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하시고 모든 것을 완성할, 행할 능력이 있다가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여기서 너는 아브람입니다. 아브람은 내 앞에서 행하여, 내 앞에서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해라, 행해서 완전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구절을 만약에, 그러니까 이래서 제가 읽는 겁니다. 이래서 제가 읽는 거고 저는 여기서 너무 제가 감사한 거예요. 제 스스로가. 그냥 이렇게 맹목적으로 이거를 읽으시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쉬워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혹은 나에게 딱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벌써 우리가 기가 빡 죽어버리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기가 빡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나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러면 아, 주여 감사. 또 나한테 뭘 좋은 걸 해주시려나 보다. 사랑이 벌써 나오면 우리는 막 좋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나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면 그 위험에 우리가 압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좀 마음이 확 눌린다고 그럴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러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나라고 생각하세요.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럼 여러분들이 이 구절을 그냥 맹목적으로 읽으시면 어떻게 느껴집니까? 와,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높은 분이신데 엄청나게 강하신 분이고 엄청나게 이게 좀 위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인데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전능한 이 하나님 앞에서 행동을 잘 해가지고 아주 그냥 행실을 똑바로 해가지고 행실이 완전해라. 믿음의 행동이 완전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로 이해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구절을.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약간 충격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제 제가 부족하지만 이런 점에서 제가 조금 쓸모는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전도사 목사를 만들려면은 학비 줘가지고 신학대학을 보내가지고 이래가지고 성경을 보게 시키는 겁니다. 성경을 잘 이해하려고. 그런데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학비 안 대줘도 알아서 공부 다 해가지고 왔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죠. 알아서 내가 다 공부해가지고 왔어. 응? 여기서 막 아멘이 나오네. <laughs> 너무 감사해. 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창세기 16장부터 17장까지 이거를 통전적으로 읽는다고 그래요. 통전적으로 흐름을 봐야지만 이 구절이 해석이 돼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로 17장, 16, 19절을 봐야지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가 행실을 똑바로 해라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우리가 아주 흠없이 행동을 잘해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자, 16절을 봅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여기서 그는 사래입니다. 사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 사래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쉽게 말하면 이삭을 약속하신 거예요. 이삭을 주겠다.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겠다. 그러니까 17절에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당시 17절에 아브라함은 16장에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입니다. 계속 대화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엎드려 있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그 위엄이신 하나님을 보니까 엎드려 있었어요. 그때 웃으면서 마음속으로 말을 합니다. 입으로 말한 게 아니라 마음속으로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은 당시 아브라함이 몇 살 때 지금 이 상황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냐면은 17장 1절에 돼 있죠. 99세입니다. 99세.
100세.
99세. 99세에 하나님이 딱 나타나가지고 아들 주겠다고 하셨어요. 사래를 통해서. 그러니까 99세 임신을 하게 되면 몇 살에 애 낳습니까? 100살. 그러니까 17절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99살에 이 계시를 받았으니까 그러면 1년 있다 애 나오면은 100살인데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내 아내 사라는 90세라는 거예요. 90살. 90살 할머니가 어떻게 출산을 할까? 애를 낳을까? 하고 마음속으로 엎드려 웃었습니다. 엎드려 웃었어요. 그래서 18절에 아브라함이 이제 말을 합니다. 실제로 말을 해요. 그렇다고 이렇게 말은 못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고? 야, 내가 100살 때 무슨 애를 낳냐. 그리고 우리 아내가 90살 때 무슨 애를 낳냐. 마음속으로는 생각을 했지만 입 밖으로는 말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18절에 뭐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스마엘이 누구냐면은 애굽의 종 하갈에게서 나온 애였어요. 이때 이스마엘이 몇 살이었냐? 13살이었어요. 벌써 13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얘가 내 자식이에요. 13년 동안 키웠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내 자식이라는 거죠. 이제는. 아유, 무슨 뭐 100살, 90살 부부가 무슨 애를 낳습니까? 마음속으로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사실 얘를 내가 아들로 여기고 살고 있으니까 13살 된 이스마엘을 하나님 앞에서 살고 쉽게 말하면은 이 아이를 복을 주셔서 이 아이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낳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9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그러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리라. 이름까지 정해주십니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여기서 완전하다, 완전하다. 이것이 우리가 완전하게 흠이 없이 행동을 잘 해야 된다라는 뜻이 아니다라는 건데, 완전하다에 여기 히브리어로 성경에 써 있을 때 탐밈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탐밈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은 순전하다는 뜻이에요. 순전하다. 순수하다, 순수하다.
순수하고
그러니까 한국말로 해석할 때 완전하다라고 했지만 요거는 해석이 좀 불완전합니다. 이 완전하다는 게 완벽하게 행하다는 뜻이 아니고 순수한 걸로 완벽한 거, 더러운 게 안 들어간 거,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영어로 말하면은 퍼펙트가 아니고 퓨어, 퓨어, 순수하다. 아주 순결하다 그 뜻이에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순결하라 이런 뜻입니다. 순결하라 혹은 순전하다. 그리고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어린 양을 하나님께 구약시대에 바칠 때 흠이 없는 어린 양을 바쳤잖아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상태. 흠이 없는 상태, 순전한 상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이때. 다시 이제 16장 16절부터 봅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입니다. 86세. 86세 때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86세 때. 자, 86. 그 다음에 17장 1절로 넘어가면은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삭을 줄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사
그러면은 몇 년 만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까? 계산하면 딱 13년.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13년 된 해라는 거지, 13살.
그러면 잘 보세요. 16장 16절로 16장은 끝이 나거든요. 그 다음에 17장으로 넘어가요. 그런데 이 사이에 아무 기록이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브라함이 86세 때 이스마엘을 낳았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이 뭐냐면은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아들을
쉽게 말하면 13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난 적이 없으세요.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13년 동안 못 만났어요. 못 만났어요. 어떤 간증이라든지 어떤 신앙적인 사건이라든지 혹은 은혜 받은 사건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렇다고 예배를 안 드렸을까요? 예배를 열심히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난 기록이 없습니까? 잘 보세요. 이스마엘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결과.
아멘.
죄가 점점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안 받으십니다. 그 기간이 몇 년 갔냐? 13년을 갔습니다. 13년을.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어떤 모습을 말해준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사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은혜 받아가면서 사는 게 아닐 수가 있는데 1, 2년이 아니고 13년이나 그렇게 살 수도 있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랬는데 이제 13년 지나서 아브라함이 99세가 되니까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하시면서 결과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은 사라가 내년에 애 낳는다 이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제 임신하기 직전이거든요. 이 생명이 태에 딱 떨어지기 직전이거든요. 그때 나타나셔서 이제 임신하고 내년에 애기 낳는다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왜입니까? 자, 보세요. 사라가 애를 낳고 이삭을 낳는다는 것은 결국 이삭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난다는 뜻이니까 굉장히 신앙의 인류 역사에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잉태가 될 것이고 메시아가 바로 너와 사래 사이에 난 이름까지 이삭이라고 지어줬습니다. 그 줄기에서 날 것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한 사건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보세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거는 무엇을 말하냐면은 너의 행동을 똑바로 해라 이런 게 아니고, 제가 좀 길게 얘기할게요. 아기를 낳는 거랑 굉장히 연관이 있는 거예요. 이삭을 낳는 거랑. 이삭을 낳는 계시랑 굉장히 연관이 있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삭을 낳는 것이 하나님의 계시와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계시를 주시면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건 뭐냐면 전능이잖아요. 뭐든지 할 수 있다. 쉽게 말하면은 너희 둘은 애를 낳을 수 없지만 성령의 권세 능력으로 기적을 베풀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기를 낳는 것, 이삭을 낳는 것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어떤 노력의 결과가 있는 건가요? 없어요. 전혀 개입할 수 없어요. 전능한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조금 생각해 볼게요. 정말 내가 이 일은 내 힘으로 능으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 여러분 있으시죠? 도무지 이거는 뭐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암만 봐도. 쉽게 말하면은 100세 먹은 아빠랑 90세 먹은 엄마랑 애를 낳는 것처럼 안 되는 일이에요, 사실. 그런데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전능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 노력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라는 것이 노력해라는 뜻이 아닙니다. 행동을 열심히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행실을 완전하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어떤 행실을 완전하게 한다 하더라도 이삭을 못 낳아요. 이 두 부부는. 오직 전능한 하나님만 하신다는 뜻이에요. 이 큰 흐름이, 큰 줄기가. 그럼 하나님이 다 그냥 하시면 되지. 왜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순전하라, 흠이 없어라, 순결해라, 이 완전하라가 그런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얘기를 왜 하시냐? 그거는 간단합니다. 오늘 창세기 17장 16에서 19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이 엄청난 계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라는 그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도 애를 낳게 해주시겠다는데 믿음이 없었어요. 오늘 보니까. 이해가 되시죠? 사래에게서 애가 날 것이고 그가 언약의 후손이다 라는 말씀을 딱 주시는 아브라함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직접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습니다. 아유, 무슨 애를 낳아, 이렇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믿음의 순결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에 벌써 의심이 꽉 찬 걸 보신 겁니다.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는 거, 믿어라. 자, 그러면 다시 반대로 말해볼까요? 아브라함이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다. 너는 순전한 믿음을 지켜라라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가 그 뜻이에요. 너는 그냥 순전하게 좀 제발 좀 믿어라. 제발 좀 믿어라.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이 말을 한 건데 아브라함이 결과적으로 창세기 17장 16, 19절을 보니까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제발 좀 믿어라 그래도 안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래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까 나를 좀 믿어라 라고 얘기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사실 안 믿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안 믿으면 애를 못 낳았을까요? 이삭을 못 낳았을까요? 안 믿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삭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나왔어요. 이게 전능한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응답받은 게 아니고 아브라함은 제발 믿으라고 해도 안 믿었어요. 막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막 웃었단 말이에요. 아이고 되겠어? 그리고 그 말은 차마 못하니까 아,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복을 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왜? 이스마엘은 눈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벌써? 또 이미 커버렸어. 13살이 돼버렸어.
예나 복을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행하여 순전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능한 하나님께서는 믿음 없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전능함으로 말미암아 이삭을 낳게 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저울추를 달아볼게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랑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뭐가 훨씬 강력하겠어요? 뭐가 훨씬 센 거예요? 전능하심이 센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던 없던 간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작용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이 16장 17절의 전반적인 메시지입니다. 전반적인 메시지. 자, 그럼 이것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건 진짜 이거 와, 이게 어떻게 이 일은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마음속으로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정말 이거는 뭐 내 힘으로 안 되고 이거는 뭐 큰일 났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럴 때 전능한 하나님을 꼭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기도는 하는데 내가 믿음이 없어요. 기도를 막 아버지 믿습니다. 아버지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마음속으로는 되겠어? 돼? 안 되지. 아, 이게, 야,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사람들이 다 기도만 하고 살게 별 생각 다 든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래도 된다 안 된다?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왜 됩니까? 전능한 하나님이시라 됩니다. 내 믿음 때문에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조금 더 확장되면은 구원에 대한 결론이 나옵니다. 여러분, 구원을 인간의 힘으로 이룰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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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구원이 어디서 기인합니까? 전능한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구절을 우리가 잘못 해석해서 야, 그렇지, 하나님의 전능하신 것처럼 나도 완전하게 살아야겠다, 완벽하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이 구절과 사실 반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 구절은 내 행실 똑바로 해야지, 내가 믿음으로 아주 잘, 아주 확실히 살아야겠다, 확실히 살아보자, 이런 게 아니고 너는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너는 믿음이 없고 제발 좀 믿어라라는 거예요. 제발 믿어라. 그런데 네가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나의 일을 성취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네가 믿지 않아도 이삭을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왜 아브라함이 그렇게 못 믿었을까? 물론 인간적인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못 믿은 거죠. 그런데 이스마엘은 사실은 약속 언약의 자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을 자식처럼 너무나 쉽게 생각을 하고 이 아이는 언약의 자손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그냥 언약의 자손이라고 그걸 믿었다고 그럴까? 자기 혼자?
자기 혼자만의 믿음, 잘못된 믿음이죠, 결국에. 그리고 얘가 언약의 후손이 아닌 것은 사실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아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계속 속이는 거예요. 그래, 얘가 내 자식이지, 얘가 약속의 자식이지, 얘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겠다고 한 그 아들이지. 자기를 자꾸 속입니다. 알면서도 속이다 보니까, 자꾸 자기를 속다 보니까 나중에 13년이 지나가 보니까 이 가짜 믿음이 진짜같이 보여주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본인에게. 약간 이단에 빠진 거 비슷하게 되는 거죠, 사람이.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면 창세기 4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도다. 가인을 낳고 이르되 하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별로 안 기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것도 되게 간단하게 보면 간단한데 이 간단한 구절 아닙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창세기 3장 15절에 원치복음 하나님께서 뱀 마귀 사탄에게 판결을 내릴 때 아담 하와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때 뭐라고 했냐면 여자의 후손이 나올 것이라고 그랬어요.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 남자 없이 여자만 애를 낳는 경우가 딱 한 번 있는데 바로 여자의 후손이죠. 남자와 여자의 후손이 아니고 여자만의 후손입니다. 여자 혼자 애 낳는 경우 이건 성령의 능력으로 애를 낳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그 사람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정병석, 문선명이 예수님이 아닌 이유가 엄마 아빠가 다 있잖아요. 엄마 아빠가 애를 낳았으니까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오직 지구상의 예수님만 마리아가 처녀였습니다. 처녀. 처녀가 성령 받아 애를 낳았어요. 여자만 애를 낳았다는 거예요. 남자 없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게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인류에 딱 한 번 나오는 하나님. 자, 이 계시를 받았단 말이에요, 하와가. 그런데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나온 다음에 아담과 동침했습니다. 4장 1절, 창세기 4장 1절, 방금 읽어드린 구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와는 알잖아요. 이 애가 여자의 후손은 아니잖아요. 자기 혼자 낳은 게 아니잖아요. 아담이랑 같이 만든 애란 말이에요. 그리고 가인을 낳았는데 뭐라고 아기를 태어난 가인을 보고 하와가 그랬냐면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한 게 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애를 낳았다는 거예요. 얘가 바로 여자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본인은 자기 남편이랑 애를 낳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애를 처음 낳아본 거죠. 가인이라는 애를 처음 딱 낳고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한 게 아닌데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한 것은 동정녀 탄생을 말하는 거예요. 남자 없이 여자 혼자 여호와로 말미암아 잉태한 거. 그러면 가인을 뭐로 봤다는 거예요? 하와는 예수로 봤다는 거예요. 예수로.
가인은 예수가 아닌데 왜 그렇게 봤습니까? 본인이 선악과 따먹어가지고 큰일 났잖아요, 집안이. 그쵸? 얼마나 미안해 남편한테. 그러니까 그런 조급한 마음, 빨리 에덴 동산 들어가야 된다, 다시 회복해야 된다. 죄책감 등등이 묘하게 맞물려가지고 하나님이 또 여자의 후손에 얘기했거든요. 여자의 후손 나오면은 사탄 권세 이긴다고? 구원받는다고? 그러니까 본인은 이 가인이 분명히 자기 남편이랑 만든 앤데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아, 얘가 바로 여자의 후손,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오네. 얘가 바로 하나님이 그때 계시하신 그이구나. 막 자기 혼자 좋아서 막 그런 거, 자기 혼자 좋아가지고. 그럼 여러분 실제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한 이후에 예수님이 태어날 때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아세요? 성경학자들이 추산하기로는 4,000년 걸렸습니다. 4,000년. 얼마 걸렸다고요? 4,000년. 이 창구한 구원의 광대한 역사와 빛이 있어요. 사실은 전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섭리와 씨줄과 날줄이 은혜 가운데 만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때까지 앞으로 4,000년이 더 걸리거든요. 그런데 4,000년이 걸린다 하더라도 분명히 그때는 옵니다. 아멘. 그런데 그거를 못 찾는 거야, 인간은. 당장 딱 1번 타자 놓자마자 예수래, 자기가. 아닌 거 알면서도. 그런 현상이 오늘 여기도 똑같이 나타난 겁니다. 이스마엘은 언약의 자손이 아닌 거를 아브라함도 알면서도 얘가 언약의 자손이라고 막 우기면서 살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은 거야. 자기 혼자 막 최면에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13년 동안 하나님께 받을 은혜가 없는 거야. 이상한 믿음을 가지고 사니까. 누가 이랬다고요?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훌륭한 분인데요. 우리는 그러면은 안 그럴까요? 우리는 더합니다. 더합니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우린 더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더하니까 우리가 잘못했다. 저는 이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거예요. 우리는 비록 그런 믿음의 연약함 혹은 우리는 그런 믿음의 불완전함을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누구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오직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좋은 사람 없어. 제가 믿음 좋아 보이세요? 아니야. 잘못 봤어. 제가 성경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좀 설교한다고 믿음 좋아 보이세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다만 그냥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제가 나름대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 자리에 서는 것뿐이지, 성실하게 하려고 애쓰는 것뿐이지, 제가 무슨 뭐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믿음 좋아 보이세요? 절대 아닙니다. 믿음 좋은 자가 없습니다. 세상에 사실은. 열어놓으면요, 다 죄밖에 없어. 다 죄밖에 없어. 다 믿음 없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발 나 좀 믿으라. 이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랍니다.
그 말을 듣고도 믿음 없는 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게 인간입니다. 방금 그거를 듣고도 좀 아멘 좀 하라는 거, 아멘 좀 믿고 제발 아멘 좀 하라 그래도 그거를 못해. 그거를 못해. 그게 인간이야. 그런데 어떻게 이삭이 나왔습니까? 믿음이 좋아서 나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삭이 나왔던 것뿐이에요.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복받았다. 그게 아닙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왜 복받았습니까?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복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한테 적용을 해볼게요. 우리가 믿음이 좋아야 복을 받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복을 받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복 받습니다. 만나면. 하나님 때문에 복 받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꼭 하나님 만나시고 진짜 내가 해결 안 되는 문제 있잖아요. 이삭 나오는 것처럼 90살 할머니랑 100세 할아버지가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나도 지금 애 낳는 문제는 아니지만 똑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그런 생각 안 하세요? 아, 내가 믿음이 있어야지만 이게 응답받는데, 그래 믿음을 가져야지, 믿음을 가져야지. 그러다가 조금 의심 들어오면 봐봐, 봐봐. 아, 이거 의심 들어오네. 이거 응답 안 되겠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믿음, 믿음. 혹시 그런 모습 있지 않으세요? 저는 좀 있거든요. 저는 있거든요. 아, 이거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자꾸 이거 불신이 들어오네. 이거, 아이고, 이거 믿음 떨어지네. 막 그런 생각 들 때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응답되고 응답 안 받고가 아니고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 한마디에 우리가 그냥 인생을 걸어버리면 됩니다. 여기에 우리 인생을 걸어보면요, 그분이 알아서 다 해주시는 겁니다. 하와도 너무 조급했습니다. 애 하나 낳고는 내가 여호와를 알려봐 등남하였다, 예수 낳았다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이제 아닌 거지. 아닌 거지. 4,000년 남았는데 앞으로 4,000년 남았어. 근데 그 4,000년의 역사가 확 지나가는 동안 놀라운 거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줄기 있잖아요. 예수까지 가는 줄기. 오늘 그 중요한 줄기 중에 하나가 이삭입니다. 한 번도 하나님이 그 줄기를 놓친 적이 없으세요. 그 줄기가 4,000년 동안 끊어지질 않습니다. 계속 이게 잘 이어져가지고 예수까지 성공을 합니다. 왜 그렇게 했겠어요? 그 4,000년 동안 믿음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다니까, 아무도. 그 믿음 없는, 제가 좀 심한 표현 씁니다. 믿음 없는 인간들이 4,000년 동안 계속 줄줄이 그냥 비엔나 소세지처럼 이어지는데 어떻게 예수가 끝에 나왔겠어요? 그게 전능한 하나님이에요. 전능한 하나님. 그럼 내 인생 여러분 지금 이 고민의 문제가 10년이 됐다고 해볼게요. 10년 동안 내가 믿음이 없었어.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4,000년 동안 믿음 있는 인간이 아무도 없었는데도 결국 예수를 만들어내신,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이 내 인생도 역사하겠구나. 하여튼 때가 되면 나오겠구나. 이 생각하시면 돼. 때가 되면 응답 받겠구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부족한 믿음 때문에 응답받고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응답받고 축복받는 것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만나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머니 속 ticket take it 떠나자 환상의 나라에는 Green grass you know utopia 동물과 뛰놀아 푸르른 초원 Blue ocean에 비치는 저 빛처럼 놀라운 this world 아담과 하와 놀라워 그의 솜씨.
너의 잘못된 선택에 응원보다 정체성을 찾아 돌아오길 기도하지. 욕먹을 각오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진정한 사랑이야. This true love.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ah.